안녕하십니까, 코인에 미친 남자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십일월 십삼일 오후 다섯 시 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은 사천구백오십만 원 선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번 주봉 마감은 사천구백삼십팔만 원 선을 방어하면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지만 지금 신호를 살펴보면 매도 물량이 지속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신호가 데드 크로스로 나타나게 되면 단기적인 눌림을 예상해봐야 되는 그런 구간인데요. 일봉을 지금 살펴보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이 빨간색 라인 팔 일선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되고 있기에 안착이 되었을 때 바로 슈팅이 나와줘야 된다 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 주봉을 마감하면서 주요 라인으로 지금 설정되어 있는 이 사천구백삼십팔만 원 선을 돌파하면서 현재 횡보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봉상에는 지금 꾸준한 매도 물량에 추가적인 조정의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움직임은 너무나도 자연스럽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이 여기까지 상승이 나왔을 때 하단을 보면은 굉장히 이평선 간의 이격이 좁혀져 있었다가 근접했을 때 매수세가 들어오고 근접했을 때 매수세가 들어오고 이런 움직임들이 연속적으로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캔들과 이평선의 이격이 점차 벌어지고 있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그리고 이전 반등세가 나왔을 때보다는 지금의 반등세는 생각보다 미약한 것처럼 보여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일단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 구간 조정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까? 일봉상 기준으로 사천구백삼십팔만 원 선을 이탈하게 되면은 단기적인 조정으로 이 주황색 라인이 있는 이 이십일 일선에 추가적인 조정 구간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그 가격대는 대략 사천칠백만 원 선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탈이 나왔을 때 최소한 이, 삼 일 정도 이 하락이 진정되면서 다시 한번 반등 구간 잡아가는지 우선 체크를 해줘야 되는 시점이고, 그럼 오늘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냐 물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네 시간 봉을 한번 살펴봅시다. 지금 네 시간 봉 봤을 땐 단기적으로 심리가 그렇게 좋지 못한 모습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 팔 일선이 이십일 일선을 이탈하면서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죠. 그렇다는 건 앞으로 네 시간 동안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반등세가 나와줘야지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가 나타나면서 투자 심리가 다시 한번 회복을 할 수 있는 시점으로 전환이 된다는 거고, 만일 아홉 시까지 매수세가 애매하고 새벽 한 시까지 추가적인 매수세가 없다? 그러면 천천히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점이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이번 주 전략 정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이 상승하게 된 배경으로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이번에 홍콩에서 팔 년 만에 투자 이민을 재개했다고 합니다. 특히 여기에서 비트코인 투자도 인정해야 된다, 이런 헤드라인 뉴스가 나왔어요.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번에 치우타칸 홍콩 의원이 허가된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을 금융상품으로 분류해야 된다, 그리고 이를 투자를 허용해야 한다, 이렇게 강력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관들은 적극적인 매수세로 반영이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그렇고 홍콩 투자도 그렇고 일단 전망은 좋은데 아직 현실성이 좀 떨어지는 상황이죠. 기대는 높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단기성 자금 유입은 증가했지만 장기성 자금은 지금 회복이 지연됐다. 아직 확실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들까지 투자를 시작을 하게 되면 그때는 이미 상승세가 나왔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은 주요 라인으로 설정한 사천구백삼십팔만 원 선을 지금 방어하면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 여덟 시간 안에 반등세가 이어진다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구간을 잡아갈 전망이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그럼 우리 비트코인의 횡보가 진행되고 있을 때 살펴봐야 될 코인이 뭐죠? 바로 리플이다. 그렇죠? 이 리플은 제가 이번 주 지나가면서 구백십칠 원을 안착하고 돌파하면서 이번 주에 안착한 흐름이 나타나길 바랬는데 추가적인 긍정적인 소식이 나타나지 않아서 지금 횡보 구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시작하면서 급격한 하락세가 나타나지 않아서 아직은 긍정적인 모습이에요. 그 일봉을 살펴보면 지금 리플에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 지속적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하단에서 계속해서 밑꼬리 작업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기에 지금 이 수렴이 어떻게 끝나는지 살펴봐 줘야 되는 시점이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구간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일단 조정이 나오게 되면 하단에는 이 칠백구십구 원을 방어하는지 체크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회복이 진행되었을 때는 앞으로 이, 삼 일 동안 다시 한번 매수세가 유입이 돼서 구백십칠 원을 회복하는지 봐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번 주 내내 상승세를 이어갈 전망이에요. 그럼 지금 단기적인 추세는 어떻냐? 자, 지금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면 과매도 구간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다시 한번 과매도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double bottom 신호가 나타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캔들 또한 이 구간에서 매수세 유입이 적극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하락했을 때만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앞으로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리플이 팔백구십 원대를 회복하게 되면은 새벽 한 시까지 추가적인 반등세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지금 다시 한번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만일 아홉 시까지 팔백구십 원을 회복하지 못하고 한 시까지 강한 반등세가 나오지 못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우리 여유롭게 투자하자고요. 하단에 있는 칠백구십구 원까지 일단 조정이 진행되는지 체크를 하고, 그리고 매수세가 변칙적으로 들어왔을 때는 구백십칠 원을 회복했을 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겠구나, 이 기대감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추가 하락을 방어하고 있는 이유가 리플 씨이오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같은 일을 반복하며. 이 같은 일이 뭘까요? 바로 에스이씨가 리플과의 소송을 지속적으로 진행하면서 매번 패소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다른 결과 기대하면은 정신 이상이다, 이런 발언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리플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에스이씨가 투자자 보호라는 임무를 망각한 것 같다. 산업을 죽이고 있다. 그리고 이 산업에 투자한 사람들을 몰락시키고 있다. 이를 직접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이 에스이씨가 이런 발언을 들었을 때 보다 강력하게 규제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어려운 결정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에 미 대선이 있죠. 이 대선에도 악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전부 합의로 마무리될 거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합의금에 대한 리스크는 어떻게 충당한다? 바로 이미 두바이에서 아이피오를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자금 조달에는 큰 어려움이 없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단에서는 하락할 때마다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하신다면 이번 구간 무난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비트코인 미화 차트도 한 번 더 살펴봐 줘야겠죠. 자, 주봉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제가 정확하게 이전에 반등이 나왔을 때 삼만 칠천팔백오십삼 달러 이 라인만큼은 일단 도달할 수 있는 채널이 만들어진다 했고, 주봉이 만일 이 라인을 안착하면서 돌파가 나오면서 마감이 된다면 바로바로 급등세가 또다시 나타날 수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탈하면서 마감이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채널이 이탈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을 전환이 됐어요. 그럼 이번 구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아직은 단기적인 추세는 살려놓은 상황입니다. 바로 하단에 있는 이 하얀색 라인을 현재 방어가 진행되고 있지만 지금 오늘이 어떻게 마감하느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눌림이 나올 수 있는지 아니면 다시 한번 반등세를 이어나갈 수 있는지 그 기로에 서 있다는 거예요. 그럼 네 시간 봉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네 시간 봉 신호를 살펴보면 지금 과매도 구간 진입했죠. 그럼 우리가 뭘 봐야 되겠습니까? 바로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봐줘야 되고 최소한 이 하락은 멈춰야 된다는 거. 그리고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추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삼만 칠천이백 달러만큼은 가볍게 돌파가 나와주고 상단에 있는 이 하늘색 라인 삼만 칠천팔백오십삼 달러 이 구간만큼은 아주 가볍게 돌파가 나와주면서 상단에 있는 삼만 팔천팔백이십구 달러까지 도달한다고 하면 아주 나이스한 움직임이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아홉 시까지 삼만 칠천이백 달러를 회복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하락으로 마감을 했다면 일 차적인 눌림 구간으로는 삼만 오천백오십칠 달러까지 바라볼 수 있고 이 라인을 다이렉트로 이탈한다면 옆에 적혀있죠. 삼만 삼천사백육십일 달러와 삼만 삼천 달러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이 점만 염두하신다면 충분히 이번 구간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하락이 나오는지 상승이 나오는지 확인하려면 오늘 마감가를 정확히 체크를 해봐야 된다. 그리고 지금 구간은 횡보 구간이니까 내일 새벽 한 시까지 반등세가 나와주는지 이 점만 체크하신다면 이번 구간도 무난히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그럼 내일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